그는 오랫동안 냉철한 머리로만 살아왔습니다. 감정보다는 계산을, 진심보다는 결과를 믿으며 버텼죠. 그래서 세상은 그를 성공한 남자라 불렀습니다. 하지만 정작 그는 단 한 번도 행복한 적이 없었습니다. 이야기 시작 전 오늘도 드라마 채널에 방문해주신 반가운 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그의 이름 김선재. 법조계에서 이름만 대면 누구나 고개를 끄덕이는 남자였지만 그가 세상에서 가장 두려워한 건 바로 자신의 양심이었습니다. 그는 민경채 곁에 있었습니다. 재벌가의 야망을 실현시키는 검은 그림자 같은 존재. 법과 불법의 경계에서 줄타기를 하며 그녀의 욕망을 지탱해주는 손발이 되어왔죠. 민경채는 그를 신뢰하지 않았지만 대신 이용할 줄 알았습니다. 그가 가진 냉정함, 치밀함, 그리고 법이란 이름의 무기를 누구보다 잘 썼으니까요. 그에게도 한때는 사랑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 사랑은 권력 앞에서 무너졌고